김영선 박사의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 년하고도 이제 칠월 십일이라서 장마 기온도 있고 그리고 날씨가 무지하게 덥습니다. 하지만은 용인시에 있는 부동산의 가격은 이 뜨거운 날씨와 마찬가지로 계속적으로 지금 핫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서 용인시의 그러한 심볼이 딱 눈에 띄는데 혹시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이 말씀 들어보셨습니까? 생거용인, 사후용인, 용인 투자 예찬인데, 자, 우리, 어, 옛말에 살아서는 진천, 생거진천, 그리고 죽어서는 용인, 사후용인, 생거진천, 사후용인이라는 말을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러나 지금, 어, 이십일 세기에 들어와서는 최근에는 생거진천이 아니라 사, 어, 생거용인, 살아서도 용인이고 사후용인, 죽어서도 용인이라는 용인 투자 예찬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말씀드리고자 싶은 것은 용인시 쪽의 투자의 가치가 어느 정도가 있을 것인가, 왜 용인시에 투자를 해야 되는 것이냐, 그런 내용을 몇 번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축약을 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용인시는 이공삼오 도시 기본계획에 의해서, 어, 두 개의 도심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처인구에 있는 용인시청에 있는 행정도심과, 아, 그 다음에 수지구와 기흥구에 있는 경제도심, 그래서 여기에 플랫폼 시티도 만들어지고 하는데, 자, 두 개의 도심과, 자, 그 다음에 지역 중심의 다섯 가지의 지역 중심이 있습니다. 먼저 에버랜드가 있는 모현 그 포곡 쪽의 그 지역 중심이고, 그 다음에 양지, 여기는 이제 물류센터 중심으로 해서 양지 지역 중심. 자, 그 밑으로 내려와서, 어, 최근에 가장 핫슈가 되고 있는 백삼십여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래서 원삼 지역 중심이라고 하고, 바로 여기 우측에 나와 있는 것은 백암. 어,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원삼과 백암은 에스케이 하이닉스 또는 부동산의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이천십구 년 삼월과 구월에 각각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됐죠.
자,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됐다는 것은 뭐냐? 그만큼 부동산이 핫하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부동산 가격이 급등하게 상승될 우려가 있는 지역, 투기가 있는 그런 지역, 그런 지역에 대해서는 국토부 장관과 또, 어, 경기도지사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할 수가 있는데, 자, 여기 또 보시면은, 어, 다섯 개의 지역 중심에 있어서, 어, 남사 이동, 여기 또 주목할 만한 핫 이슈가 많이 있습니다. 지역적인 분석을 통해서 개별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아마 투자 지역 중에서 요런 용인시의 남사와 이동 이 주변 지역 아마 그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셔도 결코 헛되지 않는 부동산 투자가 될 것이라는 것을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용인시 이공삼오 도시기본계획에 의해서 경제도심과 행정도심, 자, 그리고 다섯 개의 지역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시중에 돈은 많아서 토지 시장은 의외로 거래가 활발합니다. 지금, 어, 문재인 정부에서 칠월 십 부동, 육이칠 부동산 대책에서 이게 부동산 시장이 진정이 되질 않으니까, 어, 어제 칠월 십일 또 핵폭탄과 같은 칠월 십일 부동산 종합대책을 내왔는데, 자, 그것은 주로 아파트에 관련된 그 투자에 관련된 그런 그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지만은, 물론 토지시장도 여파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은, 자, 어쨌든 간에 시중에 돈은 많아서 토지시장은 의외로 거래가 활발하면서 특히 용인시 시장은 아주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용인은 서울시 용인구라고 할 정도로 거래가 왕성한데, 자, 그 중에서도 용인시 처인구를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용인시 처인구에 있는 저 지도 도면을 한번 보시면서 말씀을 드리면은, 자, 이게 전체적인 용인시 처인구인데, 자, 왼쪽에 이제 수지구와 기흥구가 있습니다. 자, 여기 빨간 점선으로 되어 있는 것이, 어, 제이경부고속도로, 세종서울간 고속도로 또는 세종포천간 고속도로 다 똑같은 말이라고 그랬죠. 자, 그래서 이 이쪽으로 흘러가고 있는 중부고속도로, 이쪽으로 흘러가고 있는 우리나라 경제의 대동맥을 차지했던 경부고속도로, 그래서 경부고속도로와 제이경, 어, 중부고속도로의 가운데 이 빨간 점이 지나가는 것이 바로 제이경부고속도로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용인시 처인구를 중앙을 관통한다고 해도 말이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쪽에 모현 아이씨가 있고요. 자, 여기 원삼면 백삼십만 평 개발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아, 여기에 바로 이 왼쪽에 S, 그 원삼 인터체인지. 자, 그 다음에 여기 그 안성으로 넘어와서 고삼 저수지가 있는 우리나라 최대의 바우덕이 휴게소. 자, 삼성이 에이아이 산업단지를 만든다고 한다는 여기 남풍리, 동평리 일대에 보는 보개면에 해당됩니다. 안성시. 자, 그러면은 우리가 오늘 용인시의 그 부동산 투자 예찬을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왜 그러느냐? 자, 토지 투자는요, 개발지 또는 개발지 예정지래야 돈을 벌 수 있다는 정보를 제가 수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지금의 용인은 어떤 개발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고 어떤 개발이 예정되어 있을까? 그렇기 때문에 도대체 용인이 뜬다고 하는데 어떤 개발이 진행이 되면서 어떤 개발이 예정되어 있을까? 그 내용을 분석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인시는요, 경기 남부 중에서도, 어, 경기 남부 중에서도 경부라인의 중동부에 자리 잡은 지역이라고 말씀할 수가 있겠고, 면적은, 어, 여기 나와 한 그 이억 평 정도, 오백구십이 평방킬로미터. 이런 것은요, 아, 알지 못해도 됩니다. 이 얘기해봤자 듣고 나면 바로 잊어버려. 그냥 어떻게 알아두시면 되느냐? 서울시 면적하고 거의 비슷하다. 아, 그래서 동서는 어, 차로 삼십 분, 남북은 차로 삼십, 사십 분 거리면서 서울의 면적과 근사한 면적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어, 용인시의 인구가 가장 급등하게 늘어나고 있는데, 지금 대한민국의 광역시를 빼고 시 중에서는 수원시가 인구가 지금 백이십만을 넘어섰다고 그러는데, 그 다음으로 가장 많은 인구를 가지고 대한민국에서 큰 시가 바로 용인시입니다. 백칠만이죠. 그 다음에 고양시가 있고 경상도에 가면은 창원시가 있는데, 어쨌든 간에 인구 증가와 교통은 부동산 투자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죠. 그래서 지금은 인구가 백칠만이나 되는 이 용인시의 이 인구가 이천삼십오 년에는 백사십만에 이르게 된다고 합니다. 경기도 남부의 교통 핵심 요지는 전철과 고속철도가 머무는 기흥역 지티엑스와 그 다음에 에버라인 경전철이 수서와 연결되고, 처인구 남쪽으로는 그 이천 부발선이, 평택으로 연결될 예정이고, 그래서 이재명 경기도지사와 평택시장, 안성시장, 그 다음에 용인시장, 이렇게 해서 이천시장까지 해서 엠오유를 우리 이천십구 년에 맺은 것을 제가 또 보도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지만은, 자, 남쪽으로는 이천 부발선이 평택으로 연결될 예정이다 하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간선도로망과 도시철도망 확충 또는 생활 에스오씨 투자 강화를 위해서 용인시의 지도를 한번 보실까요? 자, 철도 중심의 교통체계를 구축하고 지티엑스, 어, 적기 개통을 지원하면서 용인역 바로 복합 환승센터를 추진하고, 자, 그 다음에 에버랜드에서 이동으로 옮기는 경강선을 연장을 하고요. 그다음에 분당선을 연장하고 동탄 부발선, 그 다음에 남사 이동 원삼 반도체 클러스터의 경우에 추진하고 있는, 자, 이 도로도 여러분들이 아주 교통 시스템을 분석하다 보면은요, 진주를 캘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아주 고급 정보는 제가 동영상을 통해서 일일이 콕콕 집어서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은 김영선 박사의 부동산 투자 연구소에서는 그런 자료를 가지고 정확한 정보와 그런 정보를 분석을 해서 어디에 투자를 해야 우리 투자자가 경제적인 부를 창출할 수 있을 것인가를 본격적으로 연구 분석하는 김영선 박사의 부동산 투자 연구소이니까 여러분들이 거기에 문을 두들겨 주시면은 우리 연구진들이 여러분들의 투자에 가이드 역할을 아마 충분히 해드릴 것이라는 것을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오, 육 년 후에 이 경기도 용인시는 지티엑스의 경유역이 되는 곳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이 제이 경부고속도로 개통이 이천이십이 년에 개통이 되면은요, 아마 상전벽해 천지개벽이 되는 용인시가 되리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외곽순환도, 서울에 있는 내부순환도로로 인해서 서울시가 많이 발전을 했지만은 그 이후에 서울시가 너무 팽창이 되다 보니까 도저히 교통을 감당을 못해서 외곽순환고속도로를 만들었습니다. 외곽순환고속도로 이제는 팽창이 되다 보니까 이제는 뭘 만들고 있어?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 이 도로에 인해서 외곽순환고속도로를 해서 그 파장 효과는 엄청나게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가 동탄 신도시에서, 동탄 신도시에서 거기 중리저수지를 뚫고 나와가지고 그쪽으로 위로 가서 용인시 양지면 식금리 쪽으로 해서, 자, 그 다음에 도척 이쪽으로 옮겨가고 있는 그러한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 그래서 서울을 다시 한번 에워싸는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가 완성이 됐을 경우에 경제적인 발전이라든지 부동산 가격의 상승 속도의 그런 파장은 엄청나리라는 것을 저는 많이 경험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용인은 사통팔달의 그 교통요지로 탈바꿈하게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자, 서울 세종고속도로의 특징을 지금 간단히 지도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서울 세종고속도로는 누가 뭐라고 해도 국가의 상징성입니다. 상징성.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대규모의 그 국토 간선 도로망이면서, 세 번째는 독일의 아우토반과 같은 스마트 하이웨이라는 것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시면, 서울 세종고속도로 제이 경부고속도로에 이천이십이 년 개통이 되면은 거기에 따른 여파는 명확 가능하게 엄청난 그런 파장이 일고 올 것인데, 그 중에서도 원삼면에 있는 에스케이하이닉스에는 원삼 인터체인지, 그 다음에 에버랜드가 있는 모현 인터체인지 주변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신다고 한다면 결코 실패하지 않는 용인 부동산 투자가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백만 평 플랫폼 시티가 들어선 기흥 구성역, 그 다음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들어오는 원삼면, 어, 그 다음에 에스케이 하이닉스 상단부 우측 원삼면에는 세종서울고속도로 원삼 인터체인지가 들어온다는 거 여러분들 꼭 알아두시면은 아주 좋은 여러분들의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정, 귀한 정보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자, 여기 지금 사진에 나온 것은 백삼십만 평이 개발되는 용인시 원삼면 에스케이 하이닉스 클러스터 반도체 산업단지의 아주 사진의 모습이 웅장하게 지금 조감도가 나와 있는 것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이걸로 이게 발전이 되면서 이 주변에 과연 얼마만큼 우리가 발전할 것이냐. 우리는 신도시 개발을 해보고 택지 개발을 해보고 각종 산업단지 개발을 했지만, 자, 지금 반도체 산업이 세계적인 추세란 말이에요. 그러면 기흥 반도체, 자, 평택에 가면 고덕 신도시의 삼성 반도체, 그 주변 지역에 얼마 많은 지가가 상승되어 있는지 그것을 한번 직접 여러분들이 못 느끼신다고 한다면은 고덕 신도시 앞에 현장을 한번 가보십시오. 엄청난 이런 발전이 되고 있는데, 자, 이 주변이 앞으로요 십 년 후를 아마 바라보신다고 한다면은 천지개벽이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원삼 인터체인지는요, 백삼백십팔 번, 팔십사 번 도, 그 지방도를 동탄과 직접 연결되면서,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어, 남사면에, 남사 쪽하고 또는 그 우리가 그 이동읍 그 천리 쪽에, 어, 남사면 쪽에 아마 집중적으로 관심 가져주시면 아주 귀한 정보가 있을 겁니다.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백이십 조를 투자하게 되고요. 이천이십사 년에 입주를 합니다. 건물을 지으면서 입주하기 때문에 십 년 동안 공사가 계속적으로 진행이 됩니다. 저는, 어, 전국적인 그러한 부동산 거래 정보망과 또는 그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유독 용인시와 안성에 제가 정열을 불태우고 관심을 가진, 가지는 것은 그만큼 먹거리, 그만큼 투자거리, 그만큼 가격 상승이 많은 지역이 바로 어디야? 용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우리, 어, 신도시를 만들 때 정부에서는 일 기, 이 기, 삼 기 신도시는 모두 거의가 집만 지었어. 그렇지만 용인은요, 산업단지를 먼저 놓고 필요한 집을 짓습니다. 산업단지에 있어서 자동차 부품 조립, 전자부품 조립, 산업단지가 있고, 삼성의 고덕산업단지, 브레인시티, 엘지산업단지, 지이산업단지와 더불어서 용인은 세계 최대의 실리콘밸리가 될 것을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경기도 반도체 클러스터, 자, 여기 용인의 구성에 만들어지는 플랫폼 신도시, 여기는 이천의 그 하이닉스 캠퍼스인데 지금 제가 제일로 강조하는 것은 바로 용인 캠퍼스, 백삼십만 평이 개발되는 용인시 원삼면인데, 자, 삼성이 만들고 있는 기흥화성 사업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평택 고덕 신도시에 있는 고덕, 고덕 캠퍼스, 요런 데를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전국의 부동산 시장이 잠을 자고 있어도 용인은 이와 같은 개발 호재로 인해서 주택이나 토지의 거래가, 거래가 원활합니다. 어, 일부의 그 혹자들은 이미 값이 올랐다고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도 않고 아직도 투자할 곳은 많습니다. 또 값이 오를 확률이 큰 곳도 많고, 그런 것을 집중적으로 분석 연구하는 데가 어디야? 김영선 박사의 부동산 투자 연구소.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께서 부동산에 투자를 해서 가격 상승을 기대한다고 한다면은 한번 손해보는 셈 치고 김영선 박사의 부동산 투자 연구소에 문을 두들겨 주시면은, 어, 많은 정보와 또 여러분들이 아마 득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여러 가지 좋은 여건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용인이 아무리 발전해도 투자할 능력이 없으면 그것은 어떻게 해요? 그림의 떡입니다.
또 제가 투자라고 이렇게 많이 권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용인시 개발 정보를 제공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지역에 투자하면 돈이 되지 않겠느냐. 판단은 누가 해? 본인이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돈이 없으니까 제가 이런 정보를 가르쳐 주면은 어, 시세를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자, 아무리 용인이 투자 가치가 있다 할지라도 돈이 없으면, 투자할 능력이 없으면 어디 뭐예요? 그림의 떡입니다. 다른 어느 지역에 투자하는 것보다도 용인시에 투자하라는 것을 저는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해드리면서, 투자를 할 때는 가장 큰 책임은 누가죠? 판단은 본인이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부동산 투자는 때가 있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부동산 투자는 타이밍입니다. 개발 호재를 만났을 때도 때이지만 자신의 계절을, 자신의 타이밍을 만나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어, 용인시의 생거진천 사후 용인이 아니라 생거용인 사후 용인을 말씀을 드리면서 용인시의 개발 호재를 말씀을 드리면서 가장 큰 핵심 요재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있고, 그 다음에 구성역 일대의 우리 플랫폼 시티, 자, 그 다음에 세종서울간 고속도로의 개통 수혜 지역이 과연 어딜 것이냐. 방송의 제약적인 시간 때문에 일일이 다 말씀드리기는 힘들지만은 오늘 제가 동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용인시에 떠오르는 정보, 도로, 인구, 그리고 어느 지역에다가 투자를 해야 될 것이냐, 조금은 피상적이기는 하지만은 핵심적인 내용은 여러분들과의 상담을 통해서 자세한 정보, 또 미팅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제공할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이천이십 년 칠월 십일 어, 방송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 무더위에 건강 조심하시고 어, 부동산 투자로 해서 경제적인 부가 될 창출할 수 있는 모든 분이 될 수 있기를 기원을 하면서 오늘 방송 촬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